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양가 인하하고 광주 시내와 가까우면서 하남이나 강동 쪽으로 출퇴근하기 좋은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 단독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착한 분양가에 공기 좋은 숲세권, 거주 편한 2층 구조고요. 언덕 없는 완전 평지에 메인도로와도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 특히 넓은 마당과 실내 구조를 가지고 있고 썬룸과 태양광 패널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앞쪽으로 경안천 산책로가 있는 배산 임수의 지형입니다. 도보 5분 거리에 광주 전 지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과 경안천 산책로 가실 수 있겠고요. 자차 5분에서 10분이면 경강선 초월역, 초중고교, 광주시내 대형마트, 병원, 터미널, 영화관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차 30분이면 하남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분당 판교 쪽으로도 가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3개에 거실 2개, 욕실 3개에 기반시설은 LPG 벌크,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총 5세대 중 마지막 자녀 1세대고요. 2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108평에 도로지분 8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축 연면적 59평에 실내면적 49평입니다. 분양가는 인하해서 7억 8천만 원입니다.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장입니다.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고 양옆으로 이렇게 샤시로 막아놔서 눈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벙커형으로 만들어진 주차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차량 2대 충분히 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바로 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바로 수도가 되어 있고 마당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에 썬룸에서도 바로 마당으로 나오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펜스와 조경수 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에도 텃밭 공간이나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추가 공간 되어 있고요. 주방 쪽 다용도실에서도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과 다용도실에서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마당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대 입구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포치 시공되어 있고 현관문입니다. 전실입니다.
좌측으로 신발장 4칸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계단 밑에 이렇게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장 짜셔서 추가로 신발을 하시거나 아니면 골프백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주차장 쪽으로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쪽에 썬룸까지 시공해 놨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무상 시공된 썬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바로 마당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이쪽으로 수납장 4칸 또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살짝 이렇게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1층에 화장실, 비데와 세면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또 주방 쪽 시스템 에어컨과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다이닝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환기창과 6인용 식탁 놓아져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은 이 안쪽으로 해서 기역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과 인덕션, 식기세척기, 위아래 수납장, 환기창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전 옵션까지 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 주방 분리형에 따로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다용도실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과 다용도실 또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바로 이렇게 마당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텃밭 사용하시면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 전실과 거실, 주방, 다이닝, 다용도실 크게 이렇게 잘 되어 있었고요. 썬룸까지 시공되어 있었습니다. 2층도 이렇게 거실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지붕도 고야 지붕으로 해서 개방감 좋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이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층의 안방입니다. 방 사이즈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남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붙박이장 6칸 같이 보이지만 붙박이장 4칸과 뒤쪽으로 숨어있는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은 4칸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시스템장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자주 안 입는 옷들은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자주 입는 옷은 저 붙박이장으로 넣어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안방의 파우더 공간입니다. 이렇게 문 닫으실 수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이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환기창과 비데, 세면대, 샤워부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과 드레스룸, 파우더, 부부 욕실 안내 드렸고요. 또 이쪽 반대편 쪽으로 보조 주방 되어 있고 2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사이즈가 살짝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 뭐 책상 이렇게 딱 놓으시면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2층에 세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 5칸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조금 크게 나와 있어서 성인 자녀분들 충분히 넓게 쓰실 수 있겠고요. 기역자형으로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녀분들 방은 이렇게 따로 좀 떨어져 있어서 그런 부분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2층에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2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비데와 세면대, 샤워부스, 욕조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환기창까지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이렇게 넓은 거실과 보조주방, 방 3개, 욕실 2개 되어 있었습니다. 2층 거실 앞쪽으로 또 이렇게 테라스 되어 있고요. 전기 수도시설 다 되어 있는 적당한 사이즈의 테라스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도 높은 테라스까지 해서 거주 편한 2층 구조 보시면 되겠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